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김호중 씨 내용을 까고, 그리고 얼마 전에는 황영웅 씨와 영탁 씨를 괴롭혔던 기자 출신 이진호 유튜버 관련 소식입니다. 제가 우리 김호중 엄마라고 주작하는 방송을 올린 이진호 유튜버를 제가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했습니다. 근데 그 고발이 검사실이 배당됐습니다. 기아께서 고발한 사건 서울중앙지검 2024 형제 땡땡땡 호는 최땡땡 검사실에 배당되었습니다. 형사사법 포털에 접속하여 사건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휴대전화 번호가 변경된 경우 정확한 안내 메시지 수신 등을 위해 검사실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추가 소식이 오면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이 과연 서울중앙지검에서 조사를 할지 아니면은 서대문경찰서 또는 제가 있는 서초경찰서에 배당이 될지 한번 추가 소식이 나온 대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진호 유튜버가 서울 서부지검으로부터 300만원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근데 이진호 유튜버가 이거를 재판으로 갈 모양입니다. 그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이진호 유튜버가 당초에는 서부지검으로부터 300만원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유튜버나 웬만한 사람은요, 이거를 공식 재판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공식 재판으로 가고, 그리고 고등법원으로 가고, 그리고 대법원에 항소까지 합니다. 늦추고 늦추고 늦추는 겁니다. 제가 고소해서 수원지검에서 벌금 300만 원을 받은 우리 박정기 씨, 태자TV, 그 양반도 지금 법원으로 가서 또 웃기는 거는 구제역 씨처럼 여러 사건이 병합됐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2개 사건인가 3개 사건이 병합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마 벌금을 하나로 뭉치는 겁니다. 그러면 조금 줄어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에는 또 검찰 전문 관계자들은 줄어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뭐 100에 하나, 1000에 하나, 만에 하나 가끔 조금 줄어드는 경우가 있는데 왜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면 1년에서 2년 정도를 늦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뭐 이진호 유튜버는 1년이나 2년 정도 늦추면은 조금 더 시간을 벌겠죠. 뭐 근데 굳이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을까요? 이진호 유튜버? 벌금 300만 원 받으면은 우리 이진호 유튜버가 우리 가수 황영웅님, 우리 예전에 약식기소 50만 원 받은 걸 전과자라고 했잖아요. 그럼 뭐 명예훼손 부분에서는 300만 원이니까 6배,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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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과자 뭐 이거밖에 안 되는 건데 그냥 뭐 벌금 받아도 될 텐데, 왜냐면 이게 재판으로 가잖아요. 더 이상 이 고소한 사람은 나오지 않습니다. 누구와의 싸움이냐? 검사와 이진호 유튜버의 변호사와의 싸움입니다. 그걸 판사분이 단독 재판에서 부른 겁니다. 자, 7월 23일 공식으로 접수가 됐습니다. 형제번호도 나왔고요. 대신 기정된 기일 내용은 없습니다. 아마 속행이 되면 한 보름 정도.
김호중 씨 재판 같은 경우는 빨리 배정됐습니다. 이것도 요즘 속행을 합니다. 그래서 보름에서 한 달 정도면 길이 잡힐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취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때도 이 기자들이 많이 와서 이거 빨리 가서 선착순 앉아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 뵙고 우리 이진호 유튜버가 300만원 벌금 선고받은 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수 황영웅과 영탁 씨를 무던히도 괴롭혔던 유튜버 이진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또 권영찬, 저를 사이비 교수다, 사이비 기자다, 무직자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뭘까요? 저는 이진호를 고소할 때 일반인이고 한국연예인 자살예방협회 소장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진호가 이걸 극구 권영찬은 연예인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경찰은 그 내용을 받아들여서 저를 연예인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매번 멘트 때마다 이진호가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경찰이 그거 허위사실인 줄 알았습니까? 명예훼손인지 알았습니까? 라고 했는데, 아우, 저는 허위사실인지 몰랐습니다. 저는 선량한 유튜버입니다. 이런 것 같습니다. 왜냐? 이진호 불기소 이유서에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 사람이 도대체 뭔 정신으로 그걸 다 오픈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으면 그냥 권영찬의 고소에서 무혐의를 받았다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다 보여준 겁니다. 그 안에는 그러한 내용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모르지만 법적인 상식을 갖고 있는 분이면 이진호가 이 부분에서 허위사실이라고 몰랐다고 증언했나 보네. 이 내용이 있습니다. 모든 부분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제가 내일 하나하나 까드리겠습니다. 자, 이진호 유튜버 축하합니다. 이진호 유튜버 황영웅 씨 약식기소 50만원 벌금 받았는데 전과라고 했죠. 그럼 이진호는 약식기소 벌금 서부지검으로부터 300만원 받았으니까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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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가자. <laughs> 진호 형 축하해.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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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과자 된 거. 자, 그러면 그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단독 유튜버 이진호 약식기소 벌금 300만원, 영탁 음원 사재기 방송 등 머니투데이 단독 뉴스입니다. 유동주 기자, 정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진정한 기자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머니투데이의 전영주 기자라고 했습니다. 이 전영주 기자는 이진호와 판을 짜고 저한테 계속 전화해서 협박질을 했습니다. 권영찬 교수가 진짜 교수라면은 재직증명서를 보내라, 안 그러면 기사를 쓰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대화 중에 이진호랑 한번 취재를 같이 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 내용을 보내주면서 절대로 이진호에게 보여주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제가 고소를 하겠다고 했는데 그 내용을 이진호에게 보내줬습니다. 왜냐면 그 재직증명서에는 특정한 내용이 있는데 이진호가 그걸 방송에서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자, 단독 유튜버 이진호 약식기소 벌금 300만원, 영탁 음원 사재기 방송 등 보내드립니다. 검찰이 유튜브 채널 연예 대통령 이진호를 운영하는 이진호 씨에 대해 벌금 300만원에 약식 기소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9일 법조계 등에 따르면 연예계 관계자 A씨는 지난해 1월 이 씨에 대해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서울 서대문경찰서에 고소장을 접수시켰습니다. A씨는 이 씨가 자신에 대해 허위사실로 방송을 하고 특히 2021년 11월 19일자 방송에서 미스터트롯 음원 사재기 영탁 음해 세력이라는 제목의 방송에서도 자신을 음해 세력이라는 내용으로 방송을 해 명예를 훼손했다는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이에 서울 서부지검은 명예훼손 혐의가 인정된다는 취지로 지난달 구약식 기소했습니다. 해당 사건은 현재 서부지법 약식재판부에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분은 일반인이기 때문에 이진호가 벌금 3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저도 분명히 일반인이고 교수고 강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진호가 벌금을 약 500만 원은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이진호는 노종언 변호사는 권영찬은 연예인이고 10만이 넘는 인기 인플루언서다. 야, 내가 인기 인플루언서면 너는 50만이 넘으니까 인기 유튜버냐? 너는 이제 큰일 났어. 야, 황영웅 씨가 전과자면 너는 전 전과자냐? 아이고, 다음 내용 정리해드립니다. 재판부가 최종적으로 결정하면 벌금 300만 원의 약식명령이 그대로 피고인에게 송달됩니다. 불복하는 경우엔 정식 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재판부도 정식 재판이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피고인 의사와 무관하게 직권으로 약식명령으로 올라온 사건을 정식 재판에 회부할 수 있습니다. 이진호, 재판 가자. 내가 너 취재 가줄게. 아무리 바쁜 스케줄 500만 원 준다는 강연 스케줄 다 없애고 너 취재 가주마. A씨는 가수 영탁의 전 소속사가 음원 사재기 관련 사기를 당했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 유튜버로 활동하는 전직 연예기자 출신인 이진호, 김용호 등에게 제보했던 인물입니다. A씨는 고소장을 통해 이씨의 연예 대통령 채널이 초기에 다뤘던 사건들을 직접 제보하거나 같이 취재를 하는 방식으로 도움을 줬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A씨는 음원 사재기 사건 외에도 연예계 코인 사기 사건, 김용호 관련 강제추행 사건 등에 대해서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이씨에게 정보를 주고 취재를 같이 했음에도 오히려 허위사실로 자신을 비방했다는 취지로 검찰에 고소했습니다. 최근 검찰은 영탁의 전 소속사 대표와 음반 마케팅 업자 등 11명을 음반 사재기를 통한 불법 순위 조작 혐의로 불구속 기소한 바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2018년 12월부터 이듬해 12월까지 국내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15개 음원을 172만 7,985회 재생해 순위를 조작한 홍보대행사, 연예기획사 4곳 대표와 관계자 등 11명을 컴퓨터 등 장애 업무방해 혐의로 지난달 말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기소 대상에는 가수 영탁의 전 소속사 대표도 포함됐습니다. 전 소속사 대표는 2019년 영탁의 발매곡 니가 왜 거기서 나와의 음원 차트 순위를 높이기 위해 마케팅 업자에게 음원 사재기를 의뢰한 혐의를 받습니다. 검찰은 영탁에 대해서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이진호의 주작 스타일은 이렇습니다. 작은 사실을 크게 확대합니다. 저는 분명히 김호중 씨 방송에서 김호중 씨 음주운전은 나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뺑소니도 도저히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엔터는 김호중 씨를 이용해서 1억짜리 자본금 회사를 800억으로 만들었습니다. 1억짜리를 800억으로 만들었으면요, 신처럼 대우해줘야 됩니다. 재벌 1세처럼 경비원을 4명씩 붙여서 음주운전할 때 신이시여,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라고 제재하고 말려야 됩니다. 혹 김호중 씨가 잘못된 생각을 하더라도 타일러서 자수를 하게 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행동을 안 한 거 처벌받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진호 유튜버에 대해서 강경윤에 대해서 조직도를 만든 우리 임지웅 씨 방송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진호 전 과자 축하해. <laughs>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요, 이진호 유튜버와 강경윤 기자 그리고 노종언 변호사의 관계를 우리 임지웅 유튜버가 방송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 한번 보시고 한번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소수의 사람들이 어떻게 여론을 조작했는지, 어떤 식으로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중입니다.
안녕하세요, 킹두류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기다려주신 분들도 있고 안 기다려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죽지 않고 또 살아 돌아왔습니다. 지금 제 옆에 계신 분은 킹두류라고 하는 분이신데 이분이 누구인지 영상을 보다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이것만 봐도 아시겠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왜 나락을 갔는지, 제가 왜 작년 9월부터 지금까지 약 8개월 동안 유튜브 영상을 올리지 않았는지에 대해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 하나로 다 담을 수가 없을 정도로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자세히는 말고 최대한 요약해서 말씀드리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 만약 이 영상을 보고 납득이 가셨다면 이후에 계속 올리게 될 저의 추가적인 영상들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건 소수의 사람들이 어떻게 여론을 조작했는지, 어떤 식으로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에 앞서 그 소수의 사람들이 누구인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직 기자이자 현재 유튜버인 이진호, SBS 기자 강경윤, IPQ 엔터 대표 윤혜영, 언론인 신익준, 변호사 노종언, 변호사 서유경, 감귤 농부 킹두류, 이렇게 7명의 사람들이 여론을 조작해서 임지웅을 담그려고 한 사건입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메가X tampering 사건. Tampering이란 이미 한 곳에 계약을 맺은 사람이 허가 없이 다른 곳으로 이적을 하기 위해 하는 불순한 행위를 의미합니다. 오메가X tampering 사건은 오메가X 멤버들이 원래 소속사였던 스파이어 엔터의 허가 없이 IPQ 엔터로 이적하려고 했던 사건입니다. 이 일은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오메가X의 원래 소속사인 스파이어 엔터의 대표인 강성희 대표가 피해자인 사건입니다.